6번 문장부터 좀 볼게요. 6번 문장부터. 자, as the market. 자, 시장인데 그 시장이 as는 뭔지 모르겠고요. 시장이 begins to break down. 얘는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무너지는 것을 시작하는 건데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will be in danger, 위험에 처할 거래. 요거하는 위험에 처할 거래요. 시간이 무너지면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요런 위험에 처할 거래. 자, 요런 게 뭔지 위에 걸 이제 추론해 보자고. 5번 And now, 그리고 이제 technological unemployment, 기술적인 실직이에요. 직장 잃는 거. 기술적인 실직이, 자, 이게 threaten이 원래 위협하다잖아. 그죠? 근데 threaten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우려가 된다. 이 뜻이 있어. 이 to부정사 한다고 우려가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래서 될 것으로 우려된다. More radical version. 더 급진적인 형태가 될 것으로 우려된다. 이렇게 해야 돼. Of the same story. 똑같은 이야기에서, 똑같은 내용에서 급진적인 형태가, 더 급진적인 형태가 될 것으로 우려된다. 뭐가? 기술적 실직이. 기술적인 실직이 taking place. 일어나면서, 여기서는 이거 꾸며주는 것 같은데 taking place in a particular market, 특정한 시장에서 일어나는 we rely upon the most, 우리가 가장 의존하는, 여기 지금 which 빠졌지? 지금 이거 관계대명사 빠졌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빠졌어요. 우리가 가장 의존하는 특정 시장에서 일어난대. taking place, 일어나는 이런 이야기에서 급진적인 형태가 될 우려가 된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자, 즉 노동시장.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실직 나왔었잖아. 기술적인 실직. 그리고 노동 마켓. 아직까지 잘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한번 더 가보자. Today, 오늘날 markets already, 시장은 이미 provide, 제공한대 immense, 엄청난 reward, 보상을 제공한대 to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게. But, 하지만 leave, 남긴대 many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with very little, 거의 very little니까 거의 남기지 않는다 소리죠. 거의 남겨놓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거의 남기지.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이렇게 빈부격차 같은 거? 그지? 누구한테는 겁나 많이 보상을 주고 누구한테는 돈이겠죠? 명예가 됐든. 아무튼 근데 누구한테는 겁나 안 주고.
아무튼 그렇대. 근데 지금 잘 모르겠다. 3번. But 하지만 rising inequality, 증가하는 불평등은 itself 그 자체로 종종 driven by technology, 기술에 의해서 생겨난 거래. 기술에 의해서 그 자체로 생겨난 증가하고 있는 불평등이 has started 시작했대. To put 놓기 시작했대. That mechanism 그 메커니즘을 under strain, 그 메커니즘에다가 부담을 주기 시작했대. 빈부격차. 자, 이게 지금 어떤 뉘앙스냐면 계속 누구는 많이 받고 누구는 조금 받고 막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 그러면 얘는 지금 증가하고 있는 불평등이라고 그랬잖아. 뭐 그건가 보다. 누구는 많이 가져가고 누구는 적게 가져가고. 답을 한번 찾아볼까? Not receiving a share. 받지 않는 거지. share는 자기 몫을 얘기하는 거야. 지분이나 자기 몫. Of society's prosperity at all. 사회의 재산 또는 자산을 전혀 at all. 전혀 가져가지 못하는, 받지 못하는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이거 답인 것 같아요. 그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야, 봐봐. 시장이 begins to break down. 붕괴된다. 자, 이거를 너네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시장이 붕괴된다는 게 뭐야? 아까 뭔 소리가 나왔냐면 요 시장이 부담을 지게 된다 했어. 부담을 느끼는 상태가 된다 했어. 아까 여기서 그랬잖아. 요거 rising inequality, 불평등이 증가하는데 요게 부담을 주기 시작했다. 이 메커니즘에. 이게 시장이지. Today 오늘날 시장에서 already provide immense reward, 엄청난 많은 양의 보상을 주고 있고 몇몇 사람들에게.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조금 준다. 이게 빈부격차잖아. 그러니까 이런 체제가 붕괴된다고. 그러면 더 발생하죠, 빈부격차가. 그런 얘기야. 그래서 1번이 답이고 다른 것도 한번 볼까? Making too large 만드는 위험이래. Too large of 거대한 거, 너무 큰 거를 만든대. Of an investment 뭐야 이게? 투자를 너무 크게 하는 거? In new areas 새로운 분야에 투자를 너무 크게 하는 거. 이게 아니죠. Not fully comprehend 그러니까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거? 기술적인 용어들을 뭐 이런 거 아니고요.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wasting 낭비하고 있는 것에 대한 위험이래. Reward 보상을 from their work 그들의 일에서. 뭔 소리야? 아니죠? Not realizing 깨닫지 못하는 것의 위험이래. The reason 이유를 to raise their cost of living. 얘는 이거 뭐라 그러지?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생활비용? 우리가 생활하는데 쓰는 돈 뭐라 그러죠? 생활비. 어, 생활비. 생활비를 올려야 되는 이유를 깨닫지 못하는 위험이래. 뭐 이런 거 아니잖아. 그지? 빈부격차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자, 1번부터 가보자. Over last few centuries. 얘는 동안이에요. 최근 몇 세기 동안, 몇백 년 동안 humanities. 자, 이게 좀 뜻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인류, 아, 인문학이라는 뜻도 되고 뭐 인류애도 되고 그냥 인류도 돼요. 그러니까 인류의 얘는 이렇게 모으는 이런 뜻인데 집단적인이라는 뜻이 있어. 집합적인, 집단적인. Prosperity, prosperity 자산이에요. 이게 skyrocketed. Skyrocket이면 하늘로 날아가는 로켓이야. 그럼 뭐야? 치솟았다고. 급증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자산이 급증했다. 근데 여기 collective를 왜 썼냐면 개인이 버는 돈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서 버는 돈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 개개인이 버는 돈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우리 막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버는 돈 이런 게 되는 거야. As technological progress, 기술적인 과정이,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기술적 과정이 has made us, 우리를 만든대. far wealthier, 더 부유하게 만든대. 훨씬 더겠지? far가 있으니까. Than ever before, 이전 어떤 때보다도 훨씬 부유하게 만들었기 때문에다. 그지? Because as는 because로 바꿨을 수 있고 to share out, 공유하기 위해서 those riches, 그러한 부를 공유하기 위해서 almost, 거의 모든 사회가 have settled upon. 자, 이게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원래 settle하면 깔아앉다잖아. 그지? 깔아앉다. 이거 말고 하나 더 알아두면 좋아. 결정하다는 뜻이 있어. settle이 결정하다. 여러 개 중에서 하나로 딱 선택하는 거, 그걸 settle이라고 하기도 해. Settled upon the market mechanism, 시장 메커니즘에 아, 시장 메커니즘을 채택했다라고 하면 돼요. 결정했다. 자, 다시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대요. 사회적으로 집단적으로 돈을 많이 벌었대. 그래서 그거를 공유를 하기 위해서 시장 메커니즘을 채택했대. 이 말이 이해돼요? 좀 어렵지? 자, 예를 들어서 너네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 시장 경제, 자유경제 시장 뭐 이런 거 들어봤어? 이게 뭐냐면 내가 노력해서 돈을 버는 시스템인 거야. 이거랑 반대적인 게 내 생각에는 사회주의야. 사회 전체에 돈이 있으면 이걸 똑같이 나누어 갖는 게 사회주의예요. 북한 체제. 이런 게 사회주의고 얘는 뭐냐면 경쟁을 통해서 내가 많이 벌게 되면 많이 버는 거고 적게 벌면 뭐 적게 버는 거고 이거야 그냥.
아무튼 이런 거를 선택했대. 나눠주기 위해서. 자, 근데 나눠주기 위해서라는 게 너네가 또 이해가 안 될 거야. 너네 혹시 그거 알아요? 돈을 많이 벌수록 세금을 많이 내요. 알지? 들어봤지? 그거야, 그거. 돈을 많이 벌면 세금 많이 내. 그거 어디로 가? 돈 적게 버는 사람한테 가는 거야, 혜택이. 그런 거예요. 왜? 실제로 그런, 아, 별로요? 근데 우리나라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걸 얘기하는 거야. 많은 사회들이, 많은 나라들이 이런 걸 채택을 한 거야. 자, to share out 뭐 했고, rewarding people. 자, 어떤 체제인지 설명하는 거야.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는 메커니즘이지. 이거 꾸며주는 거다. 자, 능동이에요. In various ways. 다양한 방법으로 for the work. 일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보상을 주는 거야, 사람들한테. That they do. 그들이 한 다양한 일이죠. And the things. 물건이지. That they own. 자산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 그리고 그들이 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에 보상을 주는 거야. 요게 마켓 메커니즘이래요. 어? But rising inequality. 그럼 이게 아까랑 좀 이어지죠? 답이 맞네. 지금 이거 다 그거잖아. 그죠? 자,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어. 이거 나눠주려고 뭘 했어? 시장 메커니즘. 근데 이게 나쁜 영향도 있었잖아. 불평등이 증가한다고. 네? 불평등이 증가해서 체계가 부담을 느끼게 돼. 그래서 불평등이 점점 심해지고, 근데 여기서 뭔 소리가 나왔었냐면 5번에 technological unemployment. 실직 얘기도 나왔어, 마지막에. 실직을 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 실직의 부분에서 자, 생각해봐. 이런 걸 생각해보면 돼. 자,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그 직원이 거의 없죠, 공간에. 공장에 직원이 없어. 우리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기계가 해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게 실직을 만들어낸다고. 그거를 이렇게 쓴 거야, 내 생각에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런 얘기인 것 같아. 근데 이게 더 엄청나게 격차를 만들 수 있대. 급진적으로. 지금 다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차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어떤 애가 뿅 하고 생겼다. 그래서 얘가 현상적으로는 나쁘게 됐었다. 그리고 얘가 어떻게 나쁘게 됐냐면 불평등이 점점 심해진다. 그리고 하나 더 그 일하는 데서, 실직하는 데서 더 심해질 수 있다. 이런 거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6번이 정리하는 글이었어. 거기에 빈칸이 들어간 거야.